자, 840번 봅시다. <clears throat> 일단 얘가 뭔지 좀 알아봐야 되는데, 이게 뭐냐면 일단 이 두 개 앞에 a를 묶으면 a 빼기 b고요. 요 뒤에 거 b를 뒤로 묶습니다. 아, b를 앞으로 묶어야 되겠다. 그럼 a 빼기 b 이렇게 나오죠. 그럼 요 a 빼기 b가 지금 뒤에 있으니까 뒤로 묶으시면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곱하기의 방향성이 있다는 거 행렬의 곱셈의 특징이죠. 그래서 앞에 있는 곱하기랑 뒤에 있는 곱하기 조심해서 쓰셔야 됩니다. 그래서 a 더하기 b 1 x 1 마이너스 7 a 빼기 b 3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1 곱하시면 되겠네요. 행렬. 그래서 3 플러스 x 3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플러스 x니까 0, 얘는 3 하고 7이니까 10, 얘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7 이렇게 되겠네요. 그래서 성분의 합이 2라고 그랬으니까 다 더하시면 마이너스 2x에다가 더하기 6, 예, 이게 2라고 되어 있죠. 그래서 마이너스 2x가 마이너스 4니까 x는 2 이렇게 되겠습니다. 4번이 되겠네요.